반갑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땡! 하나, 둘, 셋, 땡! 땡! 하나, 둘, 셋, 또! 아, 둘, 셋, 땡!
오미.
네.
나 진짜 못해.
하나, 둘,
9개만 해. 할 수 있다.
넷. 하나. 안녕히 계세요. 짜자잔! 하나, 오! 하나, 둘, 땡!
김지혜는
하나, 둘, 셋. 이게 이걸 알아봐가지고. 하나, 둘, 셋, 이유, 셋! 와, 대박! 와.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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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하나, 둘, 오! 야, 야, 왜 이래? 야!
하나, 둘. 하나. 야, 지금 NBA 선수.
하나, 둘, 셋! 오, 땡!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땡! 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출장!
뚱오야!
하나, 둘, 셋! 땡! 하나, 둘, 셋! 땡! 하나, 둘, 셋, 땡! 하나, 둘, 셋! 땡! 하나, 하나, 둘, 셋, 넷,
좋아!
여섯, 아, 오케이, 오케이. 일곱 개, 여덟, 아홉, 아홉, 열, 열, 열둘, 12개.
시작.
하나, 둘, 셋, 땡! 인지 하나, 세옹
상정.
지방.
사필 오, 고진 오, 견마 하나, 둘, 셋, 땡!
비장.
견마 와요.
지생, 지생.
견마 지로. 방귀 낀 놈이 배보다 가는 날이 하나, 둘, 구슬이 서말이라도 하나, 둘, 셋, 땡!
배꼽이 크다.
<laughs> 안녕.
하나, 둘, 셋, 땡!
김진!
하나, 둘, 셋!
개웃기네.
어떻게 알았어?
진짜 너무하다.
<laughs> 어떻게 알았어? 하나, 둘, 셋, 땡!
까비.
<laughs>
외워둬야지.
아, 근데
자, 하나, 둘, 셋, 땡!
김현수.
<laughs> 어떻게 이거, 자, 야, 이거는.
내려주세요, 빨리.
하나, 둘, 셋, 땡!
김가영!
남가야.
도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무섭게 인정.
오! 하나, 둘, 셋, 땡! 하나, 둘, 셋, 땡! <laughs> 아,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패스트, 패스트.
하나, 둘, 셋! 와! 세준비 5만원! 건곤? 하나, 둘, 셋.
삼지? 아?
<laughs> 시시? 하나, 둘. <laughs> 자, 다 된 밥에
와, 나 물 뿌리기로 생각해.
가지 많은 나무?
어?
하나, 둘, 셋.
개쎄.
구슬이 서말이라도
깨워봐야 한다.
어물전 망신은?
몰라.
<laughs>